당신은 지금 편안하게 눈을 감고 두 다리 쭉 뻗고 최면 상태에 들어갑니다. 워낙 예민해갖고 예민한 분은 기본적으로 최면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예민하기 때문에 최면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심호흡을 쭉 하시면서 점차로 최면 상태에 들어갑니다. 하나에서 다섯에 할게요. 마지막 다섯에 점점 더 깊은 최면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느낌을 느껴봅니다. 하나, 둘, 셋. 숫자가 올라갈수록 최면의 무게가 점점 더 커지거나 강해지면서 더 무거운 최면으로 깊은 최면으로 들어갑니다. 넷, 다섯. 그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생방송에서 단체 최면할 때 본인이 어느 전생에서 7살 때 뭐 어떻게 됐다라는 그게 기억난다 했거든요. 그래서 기억나는 걸 먼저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 자, 말해보세요.
네.
지금 생각납니까?
네. 마당에
그때 마당에서 조금 더 크게 이야기해 주세요.
네. 소가 있었고요.
어?
소.
잠깐만요. 자, 그때 마당에서 소가 있었고, 또,
네. 은행잎이 이렇게 떨어져 내려, 많이 떨어져 내렸어요.
어?
은행잎이 많이 떨어져 내렸어요.
아, 은행잎이 많이 떨어져. 가을인가 보다.
예.
예.
제가 그 은행잎 같은 거를 밟고 있고요.
은행잎 같은 것을 밟고 있고.
예. 집에는 무슨 고추 같은 거.
그 장면이 지금 보여요.
네.
따로 최면 유도를 그렇게 안 했는데 금방 이렇게 떠오르고 보이네요. 워낙 최면 감성이 높아요. 자, 고추를 말리고 있고, 또 남자예요, 여자예요?
네. 맞아요.
여자고. 이름 생각날까요?
그때가 문이,
문희.
예.
야, 문희. 자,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때 집을
집을 떠났어요.
떠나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떠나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왜 떠나야 하는 상황이었다고요?
그때 나를 키우기 싫어서 그런 거예요.
누가 부모님이 나를 키우기 싫어서 그런가 보다.
예.
왜 키우기 싫었을까?
귀찮아서.
<laughs> 귀찮아서. 엄마 얼굴 떠올려 보세요.
예.
어떻게 생겼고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젊은 엄마.
젊었어요?
예.
아버지 얼굴.
아버지는 좀 나이가 조금 들어 보여요.
엄마 아버지가 각각 지금이 누구와 연결되나요?
엄마는 지금 엄마 같은데.
아버지는?
아빠는 아니에요.
아니고 누군지 모르겠다.
예. 예.
근데 아무튼 이제 키우기 싫었나 보다.
예.
어느 시대 같아요?
그래도 조선 후기 정도 되지.
조선 후기 정도.
예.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디로 보내요?
누가 데리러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누가 데리러 왔다.
예.
그 다음 장면 어디로 갑니까?
좀 큰 집에 갔어요.
이제 관계가 어떻게 되는 집이에요?
그냥 나를 어디다 파는 것 같아요.
그 집이 파는 것 같아.
예.
돈 받고.
예.
아마 이제 본가 본부님은 뭐 가난한가 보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돈 있는 집에 팔려갔네.
예. 예.
그럼 그 집에서 어떻게 살아요?
그냥 아궁이 같은
아궁이 같은 남자 밥하고, 아, 허드렛 일 하구나.
예, 예. 예.
밥, 빨래, 청소 이런 거. 어린 나이에 7살이라고 그랬죠?
예.
자, 감정이 어때요?
그냥 좀 두려운 마음?
두려운 마음.
예.
뭐가 두려워요?
혼날까 봐.
아, 혼날까봐. 그럼 실제로 혼나는 장면이 있나요?
그냥 차갑게 대해요.
그 집에는 아이가 없어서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아니요.
아이가 있는데, 아, 일 시키려고 노예처럼, 종처럼, 하인처럼, 하녀처럼, 아, 일 시켜 먹으려고 그 일꾼으로 팔려갔네, 말하자면.
예. 예. 아이는 보이진 않는데, 예.
어쨌든 자녀는 있는데,
나를 자식으로 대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식이 있으니까 자식도 아니고 일 시켜 먹을 목적이니까 자식으로 대하지 않고 그냥 아래것 함부로 대하거나, 그치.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예.
엄마 아빠 생각하나?
예.
그럼 속상하겠네.
예.
슬프고 외롭고 보고 싶고. 그래. 그런데 그 이제 주인한테 어떻게 혼나는지 봐요.
회초리를 들고
회초리 들고 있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떠나는 것만 보여요.
몇 살쯤에? 그 집에 몇 년쯤 있어요?
집에서 한 젊은 성인이 돼서 떠난 것 같아요.
오래 있었네. 결혼하고 떠나요?
결혼한 것 같아요.
결혼하고. 좋아요. 그 사이에 친엄마 아버지는?
전혀 몰라요.
그럼 어디로 떠납니까? 떠나서.
더 아주 외진 곳으로 가는 것 같은데 누가 같이 가요.
혼자서 아니면 누구하고? 그 신랑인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같이 가는 사람이 누구 같아?
남자 같긴 해요. 모르겠어요.
신랑이라는 느낌 있나요?
없어요.
좋아요. 자, 이제 현실로 갑니다. 이번 생에 실제로 7살 때 집을 떠났다면서요?
네.
그 이야기 해보세요.
도시에 있는 집에 갔었어요. 도시에.
이유가 뭐예요?
아, 우리 집에는 딸이 많고 그 집에는 애를 못 낳아서.
아, 딸이 많고. 아, 그 정희 씨는 딸 많은 집에 태어났네?
예, 넷이요.
딸이 몇 명이었어요? 몇째?
넷째.
딸 넷에 넷째 딸이네.
예, 남동생.
또 동생은? 남동생. 와, 딸 넷에 넷째 딸이니까 참 별 볼 일 없고 구박 많이 받았겠다.
예,
반면에 밑에는 남동생이니까 남동생은 완전히 이제 왕자 대접을 받았고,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희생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런 가족 구조다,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엄마는 죽을 상이었겠네. 엄마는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네.
그렇죠.
아버지는?
아빠도.
아빠도.
예.
그럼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 계셨어요?
그때요?
예.
예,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가 당연히 손자 아끼고 사랑하셨겠네. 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릴 때는 이제 좀 무관심하셨다가 몇 살쯤부터 좀 관심을 갖던가요?
예, 예. 무관심하셨고, 예. 제가 성인 되고 뭐 직장 다니고
아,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때 좀 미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째 미안해 하실까?
예. 그러니까 어렸을 때 너무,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런데 남동생이 잘 못했나?
아니에요. 남동생도 잘 컸고요. 예.
그러면 정희 씨한테만 미안해한 거예요? 다른 위에 언니들한테도 미안한 거예요?
언니들한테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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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딸들한테, 손녀들한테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였다. 아, 그래. 그 나중에라도 좀 미안하다 생각이 되셨나 보나.
예, 예, 잘해주셨어요, 나중에.
되셨나 보나. 잘해주셨고.
예, 예.
그럼 특별히 감정은 없겠네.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어요?
아, 아빠는 좀 자식들한테 무관심하셨고, 예, 예.
아빠. 아빠가 자식들한테 무관심했고, 폭력 같은 거는?
없었어요. 아빠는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아, 좋은 사람인데 자식들한테 무관심하셨다.
예, 예, 예.
엄마는?
엄마는 늘 바빴고요.
늘 바빴고. 그럼 어릴 때부터 제대로 관심이나 사랑 이런 거 잘 못 받았네.
아, 예.
외로웠겠다, 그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 집에 입양된 아기가 있었어요.
아, 그 집에 달리 또 입양된 다른 애기가 있었는데 왜 간 거예요?
입양해서 이미, 예, 아기가 있었는데, 걔한테 형제를 만들어주고 싶다고 해서, 걔가 혼자 자라면 외로우니까, 그러니까 저를 자식으로 데려갔다기보다는 걔의 어떤 말상대로 데려가서, 예, 예.
아, 역시 또 액세서리네.
그때는
그 주인이 잘 해줬어요?
잘해주려고 되게 했는데, 나 그 차가운 사람이었고, 예.
아, 그래도 주인이 차가웠구나.
아, 남자가, 예, 예.
아, 아저씨가,
그리고 제가 너무 적응을 못하고, 그 애랑 싸웠다고 그랬었어요.
전 잘 기억이 안 나요. 예.
그 집에 얼마나 있었어요? 지금 눈물이 나는데 어떤 눈물에? 슬픔?
그때 있을 때 너무 힘들게 있어가지고.
힘들었어요.
예.
그러면 그 아저씨가 차갑고 야단도 쳤나요?
예. 아니요, 야단친 건 아닌데, 거기는 거의 말을 같이 한 기억이 안 나요.
차가웠다. 그 집에 있었던 기억이 일종의 악몽이네?
예.
그러면 전생에서도 같은 나이 때 남의 집에 말하지, 그때는 문자도 팔려갖고 그때는 굉장히 오래 있었고, 현생에서는 한 길어야 1년, 짧게는 몇 개월, 예, 하여튼 반년 전후 있으면서 마음이 많이 불편하고 힘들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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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월 정도. 예. 예. 1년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예. 예. 예.
다만 그때는 팔려간 건 아니고 형제 만들어주기 위한 액세서리로.
예. 예. 예.
참 내 삶이 없다, 그죠? 끌려가고, 그 다음에 외로웠을 거 아니야. 사랑과 관심을 못 받았을 거 아니야.
두렵죠. 늘 두려워서.
늘 두렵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나한테 좋아해주거나 사랑해주거나 또는 관심 가져주면은 쉽게 마음이 끌릴 거 아니야. 쉽게 내 마음을 맡겨버리고, 맞죠? 관심 받고 이해받고, 또 뭔가 따뜻함을 느끼고 나한테 따뜻함을 베풀어준다 하면 그냥 확 쏠려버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 본의 아니게 이제 나는 내 거를 다 줘버리고, 본전도 못 찾고 그런 게 패턴이 반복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장 과정에서 충분한 케어를 받지 못했던 그거니까 외롭고 사랑에 굶주렸고 관심에 굶주렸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게 전생에서부터 있었네. 아유, 지금 눈물이 난다, 그죠? 그래. 부모님이 살아계신다 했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전생, 이제 아까 하나 이제 그 같은 나이 또래에 그 아이, 그래서 성인이 돼서 이제 집을 나오잖아요. 어떻게 살아요? 다시 전생으로 갑니다. 어떻게 살아요?
그냥 여전히 일하고 어릴 때랑 별로 다르지 않은데.
독립된 이제 집에서 남자하고 남자가 남편인가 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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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식도 있나요? 나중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언제까지 살다가 죽어요?
60, 한 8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응?
60대 정도?
60대.
예.
죽을 때를 가볼게요. 어떻게 왜 죽어요?
예. 어떻게 아픈 것도 같고.
좋아요.
예.
자, 이제 보니까, 우리 정희 씨 삶의 본질이 외로움과, 아까도 얘기 잠깐 됐지만, 외로움과 사랑에 내지 관심과 케어에 대한 굶주림, 나와 함께 하면서 나를 이해해주고 내 편에서 들어주고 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 얘기입니다. 혹시나 이제 지금 40대 미혼이잖아요.
예.
그러면 남자친구나 연애 경험도 있을 텐데 어때요?
예.
남자 관계 패턴 어땠어요?
좋은 연애 기억이 없어요, 저는. 그쪽이 나한테 뭐 매달리다가 내가 그쪽을 좋아하기 시작하면 그쪽이 떠나고.
진짜 결실 없네.
예,
그쪽에서 나한테 매달리기에 그 앞에는 좀 마음이 없다가도 그가 나한테 매달리기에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이렇게 하면 오히려 떨어져 나가고 그런 일이 몇 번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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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것도 패턴이네. 와, 패턴이다. 자, 생각해보면은 사녀의 막내딸이고 밑에 남동생이 태어났다. 이걸 보통 가족 위치라 그러는데 형제 위치. 참 이게 애매하다. 있어도 없어도 표가 안 나. 때로는 있다고 있는 대로 구박받고 없다고 아무도 몰라. 아무도 관심 안 가져. 맞죠?